2025년도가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우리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 하나님 사랑 어떻게 내가 깨달을 수 있을까? 또 오늘 예배함을 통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들에게 다 있습니다. 한 해가 되면 성경을 읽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근데 성경책 창세기를 펼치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 말씀부터 알파 오메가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계시록까지 보다 보면 성경을 이해가 안 되니까 덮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깨닫지 못하는 말씀 어떻게 내가 읽을까? 여러분에게 동기부여하고 싶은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살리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식사하실 때 경찰이시니까 급히 밥을 먹을 때도 있습니다. 급히 먹다 보면 이 밥맛이 무슨 맛인지는 잘 모르는데 뱃속에 들어가면 배가 부르고 소화가 돼 있습니다. 그것처럼 하나님 말씀도 한 번 읽고 두 번 읽고 세 번 읽고 읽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이끌고 있다는 것을 알게 돼서 우리 마음에 심겨지게 됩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먹고 그 말씀의 인도함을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끌어 가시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올 한 해 내가 성경을 좀 읽어보고 싶다라는 마음을 품으신다면 하루에 성경을 4장 읽으면 1년이면 한 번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나에게 부담스럽다 그러면 두 가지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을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보겠다. 한 10번 정도 읽으면 하나님 말씀이 이해될 것입니다. 그리고 로마서 말씀도 한번 읽어보시고 두 가지 말씀을 좀 읽어보시면 반복해서 좀 어느 정도 읽어보시면 처음엔 잘 모르겠는데 이 말씀이 내 입술에서 아멘으로 고백되어질 때가 있습니다. 바로 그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씨가 말씀의 씨앗을 뿌리는 것입니다. 뿌릴 때 세상의 염려, 근심, 걱정을 통해서 뿌리가 없으면 금방 잊어버립니다. 오늘 읽었던 말씀처럼. 하지만 좋은 땅에 뿌려지면 그 말씀이 열매를 맺혀진다. 그럼 좋은 땅이 되기 위해서는 그 땅을 갈아엎는 과정이 있어야 됩니다. 갈아엎기 위해서는 내가 생각을 바꾸는 것을 떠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먼저 계속 먹는 거예요. 식사처럼. 하루에 한 번 먹든 두 번 먹든 식사처럼. 맛있는 밥을 먹듯이 먹다 보면 이 안에 마음의 밭이 갈아엎어져서 변화를 이루어갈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이런 고민들이 있습니다. 어떤 고민이냐면, 아, 내가 말씀대로 진짜 살고 있나? 이런 고민을 할 때가 있습니다. 내 삶을 보면 말씀대로 살고 있지 않는 것 같아요. 눈에 보이니까. 하지만 우리 속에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계십니다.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러면 내가 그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순간순간 변화되는 그런 과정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러면 유대 시대에는 씨앗을 어떻게 뿌렸을까요? 오늘날의 농사법은 땅에다 뿌리는데, 땅에 뿌려서 흙으로 덮는데, 그 당시에 씨 뿌리는 방법은 그냥 아무데나 뿌리는 거예요. 다 뿌려버려요. 농사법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뿌리다 보면 길가에도 뿌려지고, 그 다음에 가시떨기에도 뿌려지고, 돌밭에도 뿌려지고, 좋은 땅에 뿌려집니다. 뿌리다 보면 우리의 심령도 말씀으로 계속 읽고 고백하다 보면 그것을 통해서 말씀이 좋은 땅에 심겨지게 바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자연적 원리를 너무나 잘 알 것입니다. 이 자연적 원리를 통해서 내 마음에도 그렇게 뿌려지길 원하십니다. 그것을 우리는 깨닫는다면 이제 말씀을 보는 거예요. 직접 보는 거예요. 유튜브 30분 끊고 성경 보는 거예요. 그럼 누구든지 볼 수 있고 또 말씀을 들을 수 있고 말씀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이 뿌려지면서 우리 안에 세상의 생각과 충돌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업무 보실 때, 또 경찰 업무 보실 때, 그리고 여러 가지 행정 처리할 때 마음이 곤고해질 때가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그것을 채우기 위해서 힐링하는 어떤 것을 해봐도, 음악을 듣고 마음을 정신수양해도 그 마음의 공고함은 채워지지 않습니다. 그 공고함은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만 그 공고함이 점차 점차 채워지게 됩니다. 저는 요즘에 성경 90일 동안 한 번 읽는 그런 통독방 운영하면서 말씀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 말씀을 한 번도 읽지 않았던 분도 있고, 또 말씀을 어떻게 3개월에 한 번 읽을까 이런 두려움 가운데 시작한 분도 있지만, 읽으면서 읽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변화시키는 그런 간증들을 들음을 통해서 저도 마찬가지로 말씀 읽으면서 제 내면이 바뀌더라고요. 내면에 성화가 일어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3개월에 한 번은 부담스럽지만 하루에 4장은 내가 한번 읽어보겠다.
이런 마음의 결단을 가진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어떻게 바꿔가는지 알 것인데, 성경을 읽으실 때는 조건이 있습니다. 소리를 내서, 묵상하듯 읽지 마시고 소리를 내서 읽으십시오. 그러면 내 안에 이 말씀에 대한 믿음이 점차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내가 뿌리는 거예요. 뿌리는 거예요. 이 말씀에 대한 믿음을 내 삶 가운데 심어졌을 때 우리가 기도할 때도 하나님께 주신 응답을 받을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믿음에 대한 확신도 생길 것이고, 내가 5년 믿던 10년 믿던 이제 교회 나가기 시작했건, 그리고 아직 예수를 모르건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신다. 그 사랑의 메시지가 여러분 가운데 들려진다면 하나님께 여러분의 마음을 조금씩 조금씩 갈아엎을 것이고, 그 갈아엎은 사랑이 또 다른 사람에게 흘러간다면 내가 승리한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행위 때문에, 내가 그리스도인답지 못한 삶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기도하는 것, 말씀 보는 일을 하지 못한다면 그것이 더 손해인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의 마음이 있다면, 십자가 흔적이 있다면 여러분 안에 좋은 땅으로 매일매일 여러분을 바꿔가실 것입니다. 이사야서 53장 4절 말씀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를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한 말씀이기도 하지만 치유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어디서 인용하느냐? 신약성경 마태복음 8장 16절에 보면 귀신 들린 자를 예수님께 나왔는데 그를 고치셨을 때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 17절, 8장 17절 말씀 보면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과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주님이 치료하셨던 그 말씀. 이 말씀이 내가 읽은 것으로 끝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내 마음에 심겨지길 바랍니다. 제가 작년 초부터, 작년 1월 달부터 몸이 많이 아팠습니다. 이유를 알 수 없게끔 머리에 전기 같은 게 막 흐르고요. 몸에 힘은 없고 음식을 먹으면 몸에 알러지 같이 올라오고, 그래서 알러지약도 한 2달 먹어보고 다 했는데, 검사도 했는데 아무런 병명이 나오지 않는 거예요.
단 한 가지 병명 나온 게 자율신경 실조증, 이런 병명이 나왔어요. 자율신경 고장나면 온몸의 것이 고장난다고 합니다. 다른 방법은 없고 또 알러지약을 계속 먹을 수도 없고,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또 면역력을 높이면서 1년을 보냈습니다. 보내면서도 어떤 고통이 있었냐면 밤에 잠을 잘 수가 없어요. 온몸에서 막 피부로 공격이 들어오니까 잠을 잘 수가 없어요. 그리고 설교하다가도 제가 다음에 어떤 말씀을 전해야 되는지를 기억할 수 없으니까 설교를 중단하고, 주일예배 끝나고도 설교가 다 끝나고 예배 끝나고 주저앉았습니다. 이 방송은 종료했지만 주저앉고, 그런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로 인함이요. 이 말씀, 이사야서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마음에 심었습니다. 속도는 더디었지만 하나님께서 치유하신 은총을 하나님은 저에게 베풀어 주셨고, 지금은 50% 정도 치료함을 받았어요. 때로는 힘들 때도 있어요. 때로는 힘이 떨어질 때도 있지만 그 순간 아파서 잠을 못 잘 때 이 말씀을 제가 입술로 고백하면서 잤어요. 시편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말씀을 보내서 너의 질병을 치료하신다라는 그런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도 제가 고백하면서 잠을 드는 거예요. 설교, 다른 목사님 설교를 들으면서 또 자고, 성경을 들으면서 자고, 그런 고통의 나날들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밤잠을 그렇게 숙면을 취하지 못합니다. 몸이 여러 곳에 간지럽고 두드러기 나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 저를 붙드신다는 그 은총을 붙잡고 저는 계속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마음에 평강을 주시고 회복을 주시고 은총을 주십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왜 하느냐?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 말씀이 위로가 됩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위로를 하나님이 주기 원하십니다. 여러분을 그리스도의 자녀 삼아 주셨다면 좋은 땅 되게 하실 것입니다. 나는 이미 좋은 땅입니다. 나는 죄인이 아닙니다. 왜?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면 의인으로서 변화된 삶을 살아야 되는데 영은 이미 변화되었고 우리의 마음은 시시때때로 나약하게 쓰러질 수도 있고 연약할 수도 있습니다. 제자들도 예수님 계실 때는 그 믿음을 온전하게 굳건하게 세우지 못해서 세상적인 걸 바라봤어요. 여러분들로 그런 것이 분명 있지만 가시떨기, 돌밭, 그리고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끝까지 붙들고 계신다. 그러니까 사람 때문에 실족하지 마시고 사람 때문에 시험 들지 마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여러분의 부족함도 하나님이 채워가실 것이고 여러분의 하나님 믿는 그 믿음 말미암아 하나님께 여러분을 점차 점차 바꿔가실 것입니다. 말씀을 심으십시오. 내 마음에, 내 영에 심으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삶을 주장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열매를 심는 그런 과정 속에서 이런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말씀을 읽고 고백하고 그리고 기도하고 했는데 기도 응답이 잘 되지 않아요. 그러면 하나님 내 기도 들어주지 않으시네? 이렇게 원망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기도해도 소용없네? 저 사람 기도는 들어주시고 내 기도는 안 들어주시네? 이렇게 이런 경험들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그 말씀이 여러분을 붙들고 있다는 그 자체가 그 축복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계속 심겨지면, 계속 쌓여서 심겨지면 기도 응답이 일어날 거예요. 그리고 나 혼자 힘들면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기도를 부탁하세요. 그러면 같이 기도하면 기도의 능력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힘으로 할 수 있도록 기도의 동역자들을 붙여주실 것입니다. 그럼 그 기도가 여러분을 살리는 기도가 될 것입니다. 올 한 해 말씀을 사모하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길을 걸어가도 앉아도 누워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여러분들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곳에 서 있는 것도 기적입니다. 몸은 건강해 보이지만, 눈으로 건강해 보이지만 저는 그런 원인을 알 수 없는 그런 질병을 가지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저를 깨끗하게 치료하실 것을 믿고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이 완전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왜 내 삶은 잘 안 될까? 왜 승진이 안 될까? 시험에 왜 자꾸 떨어질까? 그리고 나는 다른 사람처럼 형통하지 못할까? 다른 사람처럼 고의 연봉을 받지 못할까? 내 자녀들은 왜 이렇게 잘 되지 않을까? 이런 의심에서 부정적인 것에서 시작하면 말씀은 씨앗을 심지 못하는 거예요. 세상 염려, 걱정, 그것은 금방 그 말씀을 앗아가 버린다고 오늘 성경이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마음을 내려놓기 위해서 방법은 한 가지예요. 이 마음을 내가 버리는 정신수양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거예요.
읽으면 내 마음이 바뀝니다. 내 마음을 갈아엎어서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변화시켜 갈 것입니다. 더딜지라도 올 한해 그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내가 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대신 살아주시고 대신 일해주시고 이 문제에서 또 승진 문제에서도 하나님이 대신 일해 주신 것을 여러분이 눈으로 목도하게 되는 그런 해가 될 것입니다. 저는 말씀을 선포하지만 또 가서도 제가 여러분 이름을 모르지만 그래도 제가 얼굴을 이제 좀 쳐다보면서 도장을 찍었습니다. 찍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지금 참여하신 분들 6분, 경찰 신우회 분들 위해서 저도 기도할 것입니다. 힘을 내십시오. 여러분은 이곳에 보낸 하나님의 선교사입니다. 내가 잘 살면 돼요. 하나님 말씀대로. 그것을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말씀으로 변화되어서 정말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기쁨이 계속 회복이 돼서 흘러 넘쳐 흐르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삶을 바꿀 것입니다. 바꿀 것입니다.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2025년도 한번 행복해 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고, 내 자신 때문에 행복하고, 내 가족 때문에 행복하고, 내가 처해 있는 이 상황 때문에 행복하고, 그런 행복이 흘러 넘치는 좋은 땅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는 제 안에 하나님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붙들고 제가 살길 원합니다. 주님, 염려, 근심, 걱정 내가 굳이 버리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읽음을 통해서 염려, 근심, 걱정, 세상 유혹 이런 것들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다 내려놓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나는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이다. 나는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다. 그리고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청지기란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할 때 복이 됨을 올 한 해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위로합니다. 격려합니다. 모든 경찰 신우의 가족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축복으로 함께 하시되 문제가 있다면 문제는 응답이 되고, 내 마음에 질병이 있다면 질병은 치유가 되고, 육신의 아픔이 있다면 그 아픔도 치유가 돼서 항상 하나님 안에서 형통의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